오늘은 갈라디아서 2장 19절과 20절 말씀으로 우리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가 진정으로 우리 삶에 자리 잡을 수 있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씀을 상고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지난주에 말씀드린 그리스도와 유기적인 연합을 근거해서 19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살기 위해 율법에 대해서 죽었음을 살펴보고 20절에서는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다라고 바울이 경험하고 깨달은 진리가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도 체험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갈라디아서 2장 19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이 진리는 그리스도와 유기적인 연합이 없이는 감히 언급할 수도 없는 깊은 계시로 말미암는 고백입니다. 바울 사도는 회심 후 자신이 이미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하나가 되었음을 성령의 계시로 알고 믿었으며 서신을 받은 갈라디아 교회뿐 아니라 오늘날 신약교회에 속한 우리도 이 진리를 믿고 액면 그대로 적용하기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유기적인 연합은 결혼 생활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결혼은 두 사람이 한 몸이 되는 연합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신랑과 신부의 관계로 말씀하면서 그리스도에게 일어난 일이 그의 몸인 교회에도 일어났음을 말씀해 줍니다. 로마서 6장 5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하신 이 말씀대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하나로 연합된 관계에 있기 때문에 함께 죽고 함께 부활한 사실을 진리로 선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연합의 진리를 더욱 선명하게 해주는 비유는 로마서 11장에 나오는 돌감나무인 우리가 참감람나무인 그리스도 안에 접붙여진 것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두 나무가 접붙여짐으로 유기적인 연합체가 되어서 함께 자라나 좋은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죠. 전에 우리는 돌감나무인 가지들이었지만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 접붙여짐으로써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스스로 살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으로 사는 자가 된 것입니다. 접붙여지는 과정을 살펴보면 19절의 말씀이 더 분명해집니다. 돌감나무인 우리는 좋은 열매를 기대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참감나무에 접붙여져 새 생명을 얻기 위해 우리는 먼저 옛 생명에서 잘려야 했고, 이제 잘린 가지는 참감나무에 합쳐지는 연합이 있어야 했습니다. 여기서 잘리는 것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일치되고 다른 나무와 합쳐지는 건 그리스도의 부활과 일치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죽음 안에서 옛사람의 죽음을 보고 그리스도의 부활 안에서 새 생명으로 거듭나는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의 죽음의 체험은 우리로 율법에 대하여 죽게 하고, 반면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로 하나님에 대해 살게 해줍니다. 이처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접붙여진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지가 베어짐으로 옛사람의 죽음을 인정하게 되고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하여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함께 사는 새 생명을 얻은 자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그리스도와 유기적인 연합입니다. 이로 인하여 우리는 율법에 대하여 죽었을 뿐 아니라 하나님 외에 다른 모든 것에 대해서도 죽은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 하반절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라고 십자가에 못 박힘을 통해서 세상과 우리 자신이 죽었음을 말씀합니다. 죽은 자는 율법을 지킬 의무를 짊어질 그런 유대교나 그 외에 다른 종교적 행위에 대해서도 죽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옛 근원으로부터 잘리고 이제 부활하신 영원하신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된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그리스도와 유기적인 연합으로 인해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다는 것을 인식하게 되므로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여기서 특별히 바울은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사랑하는 분으로 말씀해 줍니다. 우리에게 이 사랑이 없었다면 우리는 그분 안에 있는 믿음을 가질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우리 반응의 결과입니다. 이 사랑을 인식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믿음도 가질 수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 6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뿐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의 인식이 우리에게 믿음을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20절에서 바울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라고 고백하셨습니다. 그의 이 사랑의 인식이 바로 믿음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 중심, 곧 우리 영으로부터 주님께 사랑을 고백할 때마다 우리의 믿음이 강해지고 주님과의 유기적인 연합도 더욱 확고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믿음에 의해서 우리는 죄와 세상과 육신과 율법으로부터 죽었음을 알고 이 연합 안에서 예수님이 하신 일이 우리에게도 일어났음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혀 죽었고 함께 장사되었고 함께 부활한 자가 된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갈라디아 사람들은 그리스도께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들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너무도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들은 그리스도와의 유기적인 연합을 알지 못함으로 인하여 자신이 율법을 향하여 죽었고 하나님을 향하여 살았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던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율법을 향하여 죽었고 하나님을 향하여 산 자라는 것을 믿고 계십니까? 이것을 교리로 아는 자는 많아도 삶에서 이 진리를 적용하고 체험하는 자는 그리 많지 않다고 봅니다. 사사기 21장 25절을 보시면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라고 말씀하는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마음에 주님이 왕으로 계시지 않고 우리 각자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은 아담 이후로 사람들은 스스로 선과 악을 분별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선과 악의 분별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것입니다. 창세기 1장 31절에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신 이 말씀대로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이고 좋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벗어난 것들, out of order 된 것은 악입니다. 고장났다는 말이죠. 이것을 제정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거듭난 성도는 하나님이 주신 세계에서 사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그의 자비와 통치와 권위를 존중하고 이 질서 안에서 살아갈 때만 평안하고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질서를 거스려 반역한 대적자가 있었습니다. 그가 아담과 하와를 속여서 자기의 종으로 삼으려고 유혹했습니다. 죄가 무엇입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으면 그들의 눈이 밝아져 하나님처럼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 중 하나가 된다라고 속인 것입니다.
이 열매를 먹은 죄를 범한 사람들은 눈이 밝아져 선악을 구별하게 되었지만 그 자체가 하나님을 떠나 악을 선택한 것이기에 그가 알게 된 선악의 지식은 그를 죽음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그 후 사람들은 나름대로 자기가 옳다는 선악의 지식을 따라 살아가고 있지만 그 지식이 그들로 선을 행할 능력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온 세상이 선과 악의 갈등으로 행복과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흑암의 세력 안에 갇혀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선악의 지식을 알려주는 율법이나 모든 종교의 가르침은 모두 다 선해 보이지만 그 지식이 우리를 그렇게 살게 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도리어 그것이 우리를 정죄하고 죽이는 것이 되었음을 아셔야 합니다. 로마서 7장 9절 10절 보면 이 말씀을 통해 보면 바울은 내가 전에는 율법 없이 살았으나 계명이 오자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느니라. 생명에 이르게 하는 그 계명이 도리어 나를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으로 판명되었도다라고 율법 아래서 자신이 정죄받고 죽게 되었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인생은 나 혼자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사람 인자를 자세히 보시면 어때요? 서로 기대고 살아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그래서 둘이든 셋이든 우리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서로 기대며 가깝게 살아야 할 우리가 늘 서로 갈등하며 원망하고 시비가 끊이지 않는 것을 봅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 없이 모두가 자신의 판단을 선악의 기준으로 삼고 살기 때문에 나타나는 갈등입니다. 성경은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진리의 사랑만이 우리를 평안하고 행복하게 해줍니다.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어준다고 했는데 이 말의 의미는 상대의 아픔과 그 약점을 친히 담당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상대의 허물을 내 문제로 여기고 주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나 대신 죽음의 자리에 들어가신 것처럼 사랑은 상대의 허물을 친히 덮어줍니다.
율법의 요구 자체는 선한 것이지만 타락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합니다. 아무리 착하게 바르게 살아야 한다라고 선을 가르치고 요구해도 그렇게 살 수 있는 능력을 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 바울은 율법으로 의롭담을 얻을 육체가 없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향하여 살고자 하는 자는 자신을 율법을 향하여 죽은 자로 여기고 그리스도의 부활 안에서 새 피조물이 되었음을 믿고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할 때 사랑으로 행할 수 있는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율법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 산 것을 교리적으로 말하기는 쉽습니다. 그러나 실제 삶 속에서 체험하는 것은 크게 다릅니다. 그러나 자신의 애씀과 노력으로 의롭게 될 수 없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자기의 의, 곧 자기의 옳음을 다 내려놓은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수없이 그렇게 해봤지만 안 되는 것을 이미 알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잔소리하고 강압해도 율법으로는 사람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입니다. 육은 무익합니다. 그래서 율법으로 안 되는 것을 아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죽음을 자기의 죽음으로 여기고 그리스도의 부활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사는 자가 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깨달은 사람은 자신이나 타인도 판단하지 않고 오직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버지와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님의 사랑을 신뢰하고 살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용서하고 용납받는 놀라운 삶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직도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있다면 자신이 율법으로 살고 있음을 드러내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율법의 요구에 시달리며 정죄하고 비난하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욕하거나 화를 내는 거죠. 이렇게 율법의 요구에는 항상 피를 요구합니다. 그러나 심판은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기의 의로 안 되는 것을 인정하고 율법을 향하여 죽은 자로 자신을 여겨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참 믿음을 가지고 오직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셔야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인식하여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을 향한 살아가는 그것이, 그 믿음이 참된 신앙의 길인 것입니다.
사랑으로 허물을 덮어주며 새 계명으로 서로 사랑하는 것이 바로 율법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 사는 자들의 아름다운 모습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향하여 살 때 율법에 대하여 죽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율법 이외에 어떤 종류의 도덕적인 기준이나 윤리적인 규범으로 선을 이루는 것은 하나님 향하여 살려는 모습이 아닙니다. 율법에 대해서 죽었다는 것은 그 계율에서 벗어났다 혹은 해방되었다는 것입니다. 지켜야 할 의무에 대해서 자유롭게 되었다는 말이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살려 함이라는 것은 이제 거룩한 생명 안에서 하나님에 대한 거룩한 의무를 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 의무는 우리의 육신이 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으로 우리 안에 주어진 거듭난 의의 본성으로만 가능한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의 관심은 하나님을 향해 살려 하는 것에 있습니다. 이는 부활 생명 안에서 하나님을 향해 거룩한 자녀됨의 이 책임을 지는 것이고, 거듭난 새 생명 안에서 하나님께 마땅한 의무를 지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의 육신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유기적인 연합 안에서 부활 생명을 체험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써 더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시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옛사람의 타고난 생명 안에 살지 않습니다. 반대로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사십니다. 새 피조물이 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과의 유기적인 사랑 연합 안에서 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즉 새 피조물인 우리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을 향하여 사는 자가 된 것입니다. 이 고백이 완벽하게 서술된 구절이 바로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은 한마디로 내가 주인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주인으로 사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나 대신 그리스도가 사는 교환된 생명으로 해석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나 20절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여기까지 얼핏 보시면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나를 대신하여 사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로 바뀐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이 구절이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라고 말씀이 연결되면서 여기서 우리 육체 속에 여전히 우리가 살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는 내가 아니요 라고 말씀합니다. 뒤에 가서 내가 사는 것은 이라고 말씀했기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로 바뀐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6장 6절을 보시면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다 라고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말씀해 줍니다. 그럼 지금 육체 가운데 사는 나는 누굽니까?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심으로 인하여 다시 살아난 새 생명의 사람입니다. 이 둘의 차이는 옛사람은 죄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었던 나였고, 새 생명의 사람은 그리스도의 부활로 다시 살아난 새로운 피조물인 나를 가리킵니다. 즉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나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거듭났다는 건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이 내 안에 새 생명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옛사람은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았던 죄의 종노릇 됐던 사람이라면, 거듭난 새 사람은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으로 태어난 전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옛날의 나는 끝났습니다. 그리스도의 생명과 의를 가진 새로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은 이제는 내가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즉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곧 내 안에 살아 계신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접붙임의 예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이 비유를 생각해 보면 믿는 우리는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갔고 그리스도는 우리 안에 들어와 사시는 연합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이 연합으로 그리스도는 우리 안에 사시고 우리는 그와 함께 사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와 우리는 한 생명과 한 삶을 소유한 것입니다. 이 진리가 우리의 실제 삶 속에 적용되기 위해서 우리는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라는 이 말씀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제 나의 옛사람은 죽었다는 믿음과 또 다른 한편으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이 믿음, 이것을 의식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앞부분은 옛사람의 죽음을 선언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이라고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이 들어와 다시 살아난 거듭난 나를 말씀합니다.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겁니다. 우리는 바로 이 믿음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이 믿음이 곧 우리의 영의 생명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기꺼이 버리셨다는 겁니다. 이 구속의 은혜가 우리에게 거저 주어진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아닙니까? 이 사랑을 믿는 믿음, 바로 이 믿음이 우리가 얻은 거룩한 영의 생명입니다. 곧 생명 주는 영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영 안에 오심으로 신성한 생명이 주어진 것입니다. 이 생명은 하나님의 의와 사랑에 부어진 거룩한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이 생명은 혼으로 사는 생명이 아니라 육으로 사는 생명과도 다른 생명을 가리킵니다. 곧 영으로 살고 믿음으로 사는 신성한 생명입니다. 이 생명은 하나님의 아들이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부어지는 부활 생명입니다. 이 생명을 인식하고 사는 믿음이 곧 영의 생명입니다. 우리는 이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이 믿음을 소중히 여깁니다. 이 생명은 이전에는 사람에게 전혀 없었던 하나님의 거룩한 의의 본성이 전이된 존귀한 생명입니다. 그래서 믿는 우리는 이 생명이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의 사랑과 생명과 의와 거룩함이 더해진 존귀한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을 생명으로 여기고 우리는 이 사랑으로 살고 이 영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자, 고린도후서 5장 14절과 15절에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 이것을 깊이 묵상해 보면 우리는 여기서 바울의 믿음이 그리스도의 강권하는 사랑에 대한 인식으로부터 온 것임을 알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강권하는 사랑을 인식하면 할수록 더욱더 강해지고 확고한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이 믿음은 우리 자신의 능력이나 지식으로 얻어진 것이 아니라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실 때 그 사랑으로 인하여 믿음이 구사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고 이 사랑을 소중히 여길 때 우리 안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운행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신다는 것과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이 삶의 비밀을 깨달으셨다고 믿습니다. 이렇게 주님의 사랑을 알고 믿는 자는 이제 자기 중심의 삶이 끝났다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라고 자아를 부인하고 옛사람의 죽음을 선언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자신의 유익만을 위해서 살지 않고 오히려 주님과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려는 새 의지가 살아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나의 옳음을 따라 살았지만 이제는 주님의 뜻이 나의 삶의 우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음성 듣기를 우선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다스림을 귀중히 여기며 환영합니다. 이전에는 내가 좋은 일을 많이 해서 나의 옳음을 드높이고 싶었지만 이제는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구할 뿐입니다. 주님이 나의 기쁨이요 나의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나의 삶의 모든 동기가 주님의 뜻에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는 일이면 무엇이든지 하고 싶어 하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이 원하시지 않으면 내가 아무리 하고 싶어도 그걸 포기합니다. 이것은 억지로 된 것이 아니라 나의 자발적인 순종에서 나온 것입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나를 움직일 수 없습니다. 이제 내가 사는 이유는 내 안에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주님만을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 하는데 이 찬양시를 말씀의 마무리로 사용하겠습니다. 내 안에 사느니 예수 그리스도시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나의 왕, 내 노래, 내 생명, 또 내 기쁨, 나의 힘, 나의 검, 내 평화, 나의 주, 내 안에 사느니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아멘.